그리고 고창하고도 관계가 거기도 고창, 고창, 항, 항령도 모셔져 있지만은 근데 그것은 우리 대동종친에서 한 거니까 와둔 게 좋겠습니다. 만약에 굳이 강요한다면 소송까지 갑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디까지 간다?
소송까지 간다고 이게 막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굳이 그러는 게 목사님이 이런 게 탈출하느니 그대로 이렇게 해서 놔두고 나중에 어느 때인가는 세월을 고쳐지고. 그래서 원래 종교라는 것은 선자, 정, 후자, 종인데 선자가 정을 하면 어른들이 만들어 놓으면은 뒤에 후손들은 따른다.
닫아야 되겠네.
따를 정자인데 저는 그걸 개념을 바꾸라고요. 선자, 정이 언정. 선자가, 선자가 만들었지만은 잘못된 것이 후자 정이다. 바리 정자, 바로 고쳐든가. 그것이 자손의 도리지. 아, 저, 후조 때 잘못된 것을 후조가 해놨으니까 잘못된 거 놔둔다. 그건 말이 아니다. 그래서 고친 것이 바람직하지만은 그러나 그 어느 땐가는 고쳐진다. 그 두 분이나 세 분이 그분들이 종구백 년 사는 것도 아니고 세월이 있어요. 백 년이 명이 가셔야 되니까.
아니 그러면 그 말 중간에 좀, 좀, 좀 죄송합니다. 묻겠습니다.
예.
그럼 지금 하시는 말씀은 지금 현재 있는 신도비 그거를 세월이 가면 고쳐진다.
예. 예. 아니, 없어진다.
어?
예, 그, 그 반대하는 분들은 없어진다.
아, 반대하는 자가 고, 고치는 걸 반대하는 자가 이제 저세상으로 가면 그때는 해결 본다.
예, 예. 예, 예, 예.
이 말씀 아닙니까?
그렇죠. 세월이
그거 아니죠. 그렇게 되면 저희들도 다 갑니다. 다 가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은. 그 때문에 지금 고치자 하는 사람이 있을 때 고쳐지는 거지. 이 세월이 우리도 다 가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그건 말씀이 조금 어긋납니다.
수리, 수리가 떨어지지 않겠느냐.
저 여기 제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
요 지난번에 이 종교 비문 해설문의 경서가 지금 윤 대장님이 하신 겁니까 이거?
예.
예?
예.
난 요것을 내가 보고 예, 제가 이제 검토를 좀 나 나름대로는 해봤어요.
예.
뭐 다른 분들도 다 말을 해보겠습 했겠지만은 이 내용으로 봐서는 제가 아까 말씀드리기 전에 저는 저 함평 대표 오중령입니다.
그럼 요거, 요거 풀어서 다 예, 보내드릴게요.
다 아시겠습니다만 이 문제에 대해서는 예, 우리만이 이것을 갖고 논할 게 아니라 지금 대상이 되어 있는 이 지금 마찰의 대상이 고창하고 보성 아닙니까? 현재 비문에 대해서.
아, 고창하고 보성입니까?
예. 이 비문을 주도로 한 것이 예, 보성파 얘기를 들어보세요.
이 보성이 있다 그래. 아, 아.
요걸 보면은 요대로 내가 설명을 드릴게요.
이 비는 대전 오시 대전 종친회의 헌금과 보성군 후에 부이공파 미산파 양 종중의 적극적인 협력으로 이루어졌으며 이를 주관하는 오영환 회장과 오명색 오창원에 있는 등이 이루노니 하고서 이게 쭉 이름이 나왔어요.
예.
그러면 이것을 주도로 해서 한 것은 보성파 자체에서 자기들하고 대전에 있는 종친회하고 결여된 것이 이 대동 종친회가 관여한 적이 없어요.
그래.
예. 이거 분명히 아시고 넘어가야 하는데, 예, 그러면 보성파를 제외시켜서 우리가 논의해서는 결과가 안 나와요.
내가, 내가, 내가 총재할 때부터.
보성파를 갖다 놓고 당신들이 이러이러한 누락이 있으니 잘못된 것을 시인할 거냐 안 할 거냐 하는 것을 보성파가 돼야지, 보성파를 제척해서 우리가 아무리 얘기해도 만약에 그 비를 마음대로 우리 문제로 우리 잠재 회장님들 파낸다 하면은 그건 소송 문제가 납니다. 형사 문제가 나요.
한다, 한다 그래.
예, 기물로.
한다.
아, 이 얘기를 들어보세요. 그래서 잘못됐다고 하는 것이 이 원인이 어디서 나왔느냐면 저는 이천 년부터 우영우 총재님이 제이 이 대동종친회 창립 당시부터 제가 해서 예, 어느 정도는 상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대동종친회에서 그때도 예, 예, 어떤 그 신뢰가 있었느냐면은 이십사 세에 이십오 세 선에 학인이 있는데 학, 학인이 인자가 이훈인자이고 실지는 고창은 기린인자예요.
예.
그런데 이훈인자라 써없어 이십오 세로 갖다 붙여갖고 고창서 항의를 해서 사과를 했어요. 잘못된 거다.
예.
그때도 그런 잘못이었기 때문에 다시 아 그러니까 고창은 기린인자가 참 저 이훈인자가 이 기린인자다. 그게 십칠자다라는 것이 그때 알았고, 저도 공주에서 예, 어려서 뭐 청춘을 보냈지만은 고창 자체를 몰랐어요. 아는 것이 함평 보성 동복 해주란 걸 아는데 그때의 공주에서 이 주를 한 사람이 누구였느냐면은 얘 이름이 나와야 하죠. 공주에서 주로 이것을 활동한 사람이 함평에서는 윤한씨라는 사람이에요. 제이 대 해조시 회장한 사람. 그 다음에 영탁씨하고 하는 사람은 이번은 동북이에요. 그리고 동식씨는 보성파예요. 이 세 분들이 주재를 해가지고 이것을 해놨는데 돈이 얼마 했느냐면 다른 데서는 했다는 게 우리 함평 오시도 거기다 공주 오시장이 돈 오십만 원을 기증했다는 것이 나왔는데 다른 사람들 이름이 하나도 안 나오고 자기네들끼리 주도했다는 거 여기서 이비는 대전 정치의 성금과 종친에서 낸 대전에서 이천만 원을 내고 또 여기에서 또 육백만 원에서 이천육백오십만 원을 들여서 이 비를 한 거로 나와, 나왔습니다. 그런데 언제부터 이 문제가 지금 고창서 얘기됐냐면 요, 요거 한번 보, 보시면 돼요.
오십 인 중에 상군의 음득의 신입을 데려 훌륭한 인물이 많이 나왔다. 그러고서 뒤에 갔다 하니 전부 고창부 갖다 붙여놨다고 얘기해요. 예, 그것이 잘못이라는 거 아니에요.
예.
그렇지.
예? 거기 아닌데.
상대인데 후대가 후대 밑에다 넣어놓은 거예요.
예, 그러니까 예, 제가 이것을 분명히 얘기하면은
이십, 이십오 세를 해놨어요.
예, 이, 이, 이게 여기가 중, 중, 일종의, 이, 일종의 중시조거든요.
예, 하나의 단점이 이런 게 있어요. 아, 제 얘기를 들어보세요. 예.
그렇죠.
근데 상대를 갖다 밑에서 저기 해놓으니까 안 되는 거예요.
잘, 그러면 예,
그 칠 대 밑으로 해놨어. 칠 대.
음.
일곱 대 차이였어.
잘못됐다 하면은 여타 간파에서 상금한 것을 누락시키고 자기들만 부과시켰어요.
그래.
예? 이것이 예, 잘못이라고 뭐, 뭐 고의는 아니나 자기 위주로 했기 때문에 이런 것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문제를 해결하면 두 가지가 있어요. 보성파에서 이것이 극구 나는 못하겠다, 어떤 분에서 못한다고 하면은 우리가 거기다 아니 그 비를 예, 그 사람들의 양해 없이는 강제로 철거는 못합니다. 무적이니까. 우리가 우리 나름대로 좀, 좀 전국 오시 대표자들이 성금을 하든지 헌금하든지 해서 갖다 비를 하나 세워놓아야지 강제로 이 사람들이 말을 안 듣는데 강제는 못합니다. 예.
보, 보, 그러면
그래서 보성파를 참여를 시켜서 왜 못하느냐? 못하는 이유를 대서 다른 파들한테 설득을 시켜서 그 이해를 시켜야지. 보성파가 우리 마음대로는 이것은 회의하여 결론을 못 낸다 그 소리입니다.
여기서 결론 내기는 어려운데 제가 한 가지 안을 내겠습니다.